하이해피, 네, 벤츠사의 best-selling car 함께 나와 있습니다. 독일의 국민 세단이라고 부르는 E 클래스 이이공 모델인데요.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뉴 E-클래스 이이공 CDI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. 이천십오 년 유월에 등록된 차량으로 십육 년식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가격은 이천백구십만 원에 올라와 있고요. 십칠 인치 휠 사용하고 있고 교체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차량 용도 변경 없고 단순 수리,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깔끔한 외관 이렇게 보시기에도 어, 관리가 되게 잘 된 차량인 것 같은데요. 내부는 얼마나 또 관리가 잘 됐는지 함께 보여드릴게요. 블랙 원톤으로 깔끔한 인테리어 확인이 되고 있고요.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 바닥에 약간의 오염이 있는 것 같은데 저 정도는 세탁으로도 충분히 해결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 옆쪽에 보시면은 여기서 메모리 시트 전동으로 시트 조절 가능하신 거 확인이 되고요. 이 열 볼게요. 이 차가 좀 연식이 됐다고 해도 그래도 E 클래스잖아요, 여러분. 그렇기 때문에 공간성은 말해 뭐해. 제가 이렇게 앉았을 때도 굉장히 너-, 여유가 있죠. 다리를 이렇게 꼬았을 때도 굉장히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. 이 열도 뭐 세 분이서 탑승하시기에도 당연히 여유가 있어요. 딱 봐도 한눈에 봐도 이 시트 엉덩이 부분이 굉장히 넓잖아요. 둘이 타기엔, 둘이 타기엔 너무 넓지 굴러다닐 수도 있을 정도죠. 가운데 암레스트 내려보면은 여기 여기 들어서 여기 좀 낮지만 작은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컵홀더도 두 개 이용하실 수 있는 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음, 스키스루 같은 건 따로 없고요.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플랫한 헤드레스트 확인되고, 여긴 재떨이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보이네요. 어, 여기도 에어 벤트 확인이 되고요. 필러 옆쪽에는 따로 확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래도 이 열에 당연히 이 열에 열선 지원되고 있는 거 확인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그냥 지금 이게 조금 좀 또 평평해서 그런가? 보통 이제 헤드레스트가 좀 뚱뚱한 느낌이 들잖아요. 그래서 좀 약간 좀 더 플랫하고 평평한 느낌이어서 좀 시야를 가리는 느낌은 또 없어요. 그리고 막 보통 이렇게 막 우락부락한 이런 의자가 있, 있어서 좀 뒤에서 봤을 때도 부담스럽고 좀 좁은 느낌이 날 수도 있지만, 이 친구는 그래도 좀 약간 전체적으로 좀 각이 지고 플랫한 느낌이어가지고 뒤에 앉아서도 뭐 부담스럽지 않고 좀 더 공간성이 확보가 되는 그런 이 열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확인하고 트렁크 가볼게요.
네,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한눈에 쑥 들어오고 이 열이 저렇게도 넓은데 트렁크 공간이 이렇게나 넓다고? 하실 수 있어요. 용량이 오백사십 리터로 골프백 네 개도 들어간다는 전설이 있어요. 이 차량. 양쪽에 이렇게 또 이제 어, 볼록하게 들어가 있어서 수납하실 수도 있고, 여기 바로 보이네요. luggage net 이용하실 수 있는 거 확인이 되고요. 아래 한번 볼까요? 음. 네, 스페어 타이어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트렁크 공간 확인해 봤고요. 굉장히 깔끔해요. 트렁크 안에도. 어, 특히 오염이나 좀 불쾌한 냄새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확인해 봤고 운전석 가볼게요. 네, 운전석에도 손이 많이 가는 공간인데도 불구하고 뭐 손때나 버튼 까임 같은 거 없이 네, 잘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이 부분은 시트 부분은 버튼 까임이 좀 덜한데 어, 그런 게 없는데 이 아랫부분 창문 여기 아, 더위를 많이 타셨나? 환기를 <laughs> 자주 하셨는지 이쪽에 좀 버튼 까임 두 군데 있는 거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. 전자식 파킹, 그리고 어, 파킹 브레이크가 안에 있고요. 그리고 어, 확실히 클러스터가 지금껏 봐오던 거에 비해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들과 달리 좀 아날로그틱한 그런 느낌이 좀 드는 차량이에요. 그런 클래식한 느낌을 더 엿볼 수 있는 차량이죠. 하지만 아날로그틱했지만 이렇게 들어오면서 조금 더 이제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강해져 오죠. 주행거리, 주행거리 십일만 이천육백팔십칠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습니다. 카메라 넘어와서 주요 기능 설명드릴게요. 여기 딱 보면은 뭐 이렇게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긴 하지만 조금 좁은 느낌은 들 수도 있어요. 라디오, 미디어, 전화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이렇게 한번 볼까요? 차량 관리는 뭐가 나오는지, 시계, 연비 이런 거 이렇게도 확인하실 수 있고, 딱히 막 근데 이게 연, 연식이 좀 있는 차량이라서 그런지 예전만큼 막 지금만큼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음, 내비게이션은 따로 확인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. 아날로그 시계 확인이 되고 있고요. 지금 방금 우리 시동 걸었을 때 엄청 세게 나왔잖아요. 지금 이 조금만 올려도 굉장히 강하게 나와요. 완전 지금 풀 파워.
또 양쪽에서 온도 조절하셔가지고 듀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버튼들, 오디오 버튼들 이용하실 수 있고 열선은 들어가 있네요. 통풍은 따로 없고요. 그리고 여기서도 어, 시가잭 이용하실 수 있고, 우리 금연하기로 해요. 요즘 음, 건강이 중요한데 스마트키 있고 컵홀더 두 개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사용하지 않으실 땐 이렇게 닫아서 깔끔하게. 수납 공간도 한번 볼게요. 어, 여기에 유에스비 두 개나 이용하실 수 있겠네요. 안쪽 이렇게 수납 공간 확인이 되고 있고요. 위에 보시면은 이씨엠 포함, 아, 하이패스 포함한 이씨엠 룸미러 확인되고 있고 뒤에 블랙박스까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코튼 캔디향의 달콤한 이 차량 마지막 선루프 오픈하면서 소개 마칠게요. 네, 정숙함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갖춘 매력적인 E클래스 함께 보셨는데요. 해당 차량 관심 있으시면 믿차 어플 혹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세요. 지금까지 가영이었습니다.